범죄를 수사하고 범죄를 처벌해야 할 검사가 오히려 범죄를 저질렀다면 그 수사 검사에 대해서 처벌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는 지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기간 동안 야당 탄압 정적 제거, 이재명 죽이기에 온몸으로 맞서 싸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 언론의 칼로, 검찰의 칼로, 그리고 진짜 칼로 죽이려 했으나 우리 민주당은 온몸으로 맞서 싸웠습니다. 이에 검찰의 칼로 이재명 대표를 죽이지 못하자 결국 계엄군의 총칼로 야당 탄압 정적 제거 이재명 대통령을 죽이려 했으나 국민들 덕분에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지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기간 동안 자행되었던 검찰의 무도한 조작 기소에 대해 내란을 단죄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검찰의 조작 기소도 단죄해야 할 시점이고 국민적 요구도 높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난 일이지만 그 짓걸렸던 순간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변호사비 대납이 있었다. 여러분, 변호사비 대납이 있었습니까? 이 사건이 무위로 끝나자 대북 송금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진술 조작, 연어 파티 등 검찰로서는 아니다라고 항변하고 있지만 국민 대다수는 검찰의 조작 기소가 있었다고 믿고 있지 않겠습니까? 대장동 사건에서도 실제로 피의자들의 진술을 둔갑시켜 재창형이 어땠다는 등 의뢰인이 어땠다는 등 여러분 많은 보도를 통해서 조작의 흔적을 여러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무도한 검찰의 조작 기소가 있었다면 당연히 헌법과 법률에 따라 그들도 처벌해야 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고 그것이 사법정의고 그것이 국민들의 바람이라면 우리 민주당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무도한 검찰의 만행을 고발하고 법에 따라 처벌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제 12.3 비상계엄 1년을 맞이하여 우리는 헌법수호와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의 바람이고 뜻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조작 기소 그리고 법을 무리하게 악용해서 정치적 반대편을 죽이려고 했던 그 자들이 낱낱이 고발하고 실체를 드러내서 법 앞에 그런 범죄들이 다시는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끝까지 물러섬 없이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김병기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정치 검사들의 조작 수사, 조작 기소는 대한민국의 법과 상식을 무너뜨린 국가적 범죄 행위입니다. 이들을 단죄하지 못한다면 결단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회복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의혹이 아니라 확정된 사실에 대해서 처벌해달라는 것입니다. 대장동 재판에서는 조작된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대북송금 재판에서는 왜곡된 증거와 짜맞춘 기소가 밝혀졌습니다. 정치검사들은 윤석열이 원하는 결론을 먼저 써놓고 그 결론에 사실을 비틀고 증거를 감췄습니다. 국민이 맡긴 검찰권을 권력 충성의 도구로 전락시킨 자들입니다. 이는 사법 시스템을 내부에서 파괴한 명백한 헌정질서 유린 행위입니다.
이들을 그대로 둔다면 대한민국의 법은 더 이상 국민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정치검사들이 국가 시스템을 장악하면 진실은 왜곡되고 무고한 국민이 희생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멈출 수도 없고 물러설 수도 없습니다. 조작의 진실을 밝히는 일은 정치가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 생존을 위한 투쟁입니다. 민주당은 조작 수사와 조작 기소의 진실을 끝까지 추적하며 낱낱이 밝혀내겠습니다. 책임자와 관련자 모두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국정조사, 청문회, 특검 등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총동원할 것입니다. 경찰의 신속한 수사, 법무부의 즉각적인 감찰과 징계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잠시 자리를 정돈하고 정치검찰 조작기소 TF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윤석열 정치검찰의 조작기소 책임자 처벌 촉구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정의가 윤석열 정권의 정치검찰에 의해 훼손되었습니다. 정치검찰이 검찰권을 남용해서 정적 죽이기에 앞장섰습니다. 군사독재는 총칼을 사용했지만 검찰 독재는 조작 기소를 사용했습니다. 인권의 최후 보루인 법원은 정치검찰의 조작 기소를 걸러주지 않았고 오히려 정치검찰의 편에 서서 대선에 개입했습니다. 정치검찰의 조작 기소와 법원의 협조가 결합해서 윤석열의 신종 독재 체제가 구축될 뻔했지만 위대한 국민께서 이를 저지하셨습니다. 정치검찰은 권력을 위해서는 방패가 되었고 정적 제거를 위해서는 칼이 되었습니다. 대장동 사건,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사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등 윤석열 정권 정치검찰이 사용한 조작기소는 일관된 공통점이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정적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잡기 위해서 전 정부 인사를 탄압하기 위해서 목표를 정해놓고 몰아가는 표적 수사였고 약점을 잡아 협박해 얻어낸 협조자들의 허위 진술에 의존한 숙주 수사였고 증거와 법리를 은폐, 조작, 왜곡한 조작 기소였습니다. 오늘 정치검찰을 단죄하지 않으면 내일 또 다른 정치검찰이 나타나 새로운 피해자가 발생하고 민주주의는 또 훼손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치검찰을 단죄하는 것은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는 길이고 민주주의를 튼튼하게 다지는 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7월 7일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를 출범시키고 그동안 약 20회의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께 정치검찰의 조작기소 행태를 소상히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조작기소의 진상을 밝혀내고자 법무부를 방문해 5회에 걸쳐 감찰 및 수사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소위 연어술 파티로 표현되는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진술 세미나의 진상이 드러나기 시작했고 법무부 조사를 거쳐 일부 위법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위 활동 과정에서 고발 4건을 추진했습니다. 이들 고발건에 대해서 엄정히 수사해서 조속히 결론 내줄 것을 수사당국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우리 특위가 정치검찰을 단죄하고 조작기소와 재판으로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한 지 오늘로 150일째입니다. 정치검찰의 무도한 행각 그리고 민주동지들의 무고함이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누구도 정치검찰에 희생되지 않는 그날까지 더불어민주당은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특위에서 확인하고 정리한 조작기소 사건들에 대해 당원과 국민 여러분께 소상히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장동 사건에서 정치검찰의 유일한 증거는 유동규의 허위 진술뿐입니다. 그런데 유동규는 법정에서 이재명 성남시장이 대장동 민간사업자들의 5대 핵심 희망사항을 모두 거절했다는 사실을 인정하였습니다. 대장동 민간사업자들의 5대 핵심 희망사항을 모두 거절하였다는 것은 이재명 성남시장이 이들과 결탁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라고 변호인들이 주장했을 때 검사들은 단 한마디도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대장동 민간사업자 남욱은 지난 11월 7일 법정에서 정일권 부장검사다. 2022년 9월 당시 정일권 부장검사가 애들 사진 보여주면서 애들 봐야 할 거 아니냐, 여기 계속 있을 거냐 라고 했다. 그러면서 배를 갈라서 장기를 다 꺼낼 수도 있고 환부를 도려낼 수도 있다. 내려가서 곰곰이 생각해봐라 라고 했다. 그날 잠을 한숨도 못 잤다 라고 울먹이면서 증언했습니다. 정치검찰은 별건 11건을 들이대면서 남욱의 지인 20여 명을 별건 수사하겠다고 압박했습니다. 남욱은 겁을 먹고 허위 진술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남욱은 내 목을 걸고 거짓말이면 추가 체포를 받겠다. 왜 허위 조작 수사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는지 모르겠다. 수사가 시작되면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장동 민간사업자인 정영학도 검찰이 예상 택지 분양가 엑셀 파일 자료를 조작했고 조작된 자료를 근거로 허위 진술을 유도했다는 취지로 폭로했습니다. 정치검찰은 정영학의 녹취록에서 남욱이 유동규에게 9천만 원을 전달하는 상황을 설명하는 부분에서 재창이형을 실장형으로 바꿔치기 함으로써 정진상 실장을 잡기 위하여 증거를 조작했습니다. 또한 위례 신도시 너 결정한 대로 다 해줄 테니까 라는 부분에서 위례 신도시를 윗어르신으로 바꿔치기 하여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잡기 위하여 증거를 조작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정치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 대장동 민간사업자들을 회유 협박해 허위 진술을 받아내고 증거를 조작하여 조작 기소했다는 사실이 구체적 증언과 증거로 명백히 드러난 것입니다. 이제 정치검찰은 수사 기소의 주체에서 수사 기소의 객체로 전환되었습니다. 대장동 사건이 조작 기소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은 쌍방울 그룹의 변호사비 대납 사건에서 시작됐습니다. 변호사비 대납이 실체가 없자 쌍방울 그룹의 주가 조작을 수사하기 시작했고, 김성태 회장이 압송된 후 돌연 경기도의 스마트팜 비용 대납과 이재명 경기지사의 방북 비용 사건으로 둔갑했습니다. 지난 9월 17일 법무부의 특별점검 결과 정치검찰이 김성태 일당의 허위 진술을 만들어내기 위해 진술 세미나를 했다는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2023년 5월 17일 수원지검 1313호 검사실 내 영상녹화실에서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 등 공범들과 박성영 검사 등이 연어회대밥 및 연어초밥 메뉴로 저녁 식사를 하던 중 김성태 등이 종이컵에 소주를 마신 정황이 확인되었고, 영상녹화실과 창고로 불리는 공간에서 김성태와 이화영 등 공범들이 수시로 만나 자유롭게 대화를 나눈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진술 세미나로 조율된 진술은 정치검찰이 원하는 결론에 맞춰 활용됐습니다. 법무부 보고서에 의하면 전관 조재현 변호사가 변호인 선임계도 없이 여러 차례 수원지검 1313호 영상녹화실에서 이화영 부지사를 만나 검찰에 협조적으로 하면 검찰 고위층과 얘기해 구형량을 낮춰줄 수 있다고 회유했으며, 쌍방울의 대북송금 정황을 이재명 당시 도지사에게 보고했고 이재명도 알고 있었다고 인정하면 이재명을 주범, 이화영을 종범으로 만들어 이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이 조작 기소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사건 역시 그렇습니다. 대장동 민간사업자 남욱은 지난 10월 17일 법정에서 대선 경선 자금이 김용에게 전달되었는지 알지 못하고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런가 보다 했던 것이고 직접적으로 본 적은 없다. 모른다고 얘기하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느냐는 정도로 대답한 것이고 검사님이 불러 다그쳐서 어쩔 수 없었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나아가 정민용과 김용의 항소심 재판 결과에 대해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정민용 또한 2021년 5월 3일 김용을 만나 돈이 교부됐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항소심 재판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한다. 햇빛이 쨍쨍한 날이라는 것을 근거로 날짜가 특정되었다는데 이렇게 해도 유죄가 선고되는 것을 보고 놀랐다는 취지로 증언하였습니다. 유동규가 2013년경 남욱으로부터 받았다는 3억 1천만 원은 김용 정진상에게 제공된 것이 아닙니다. 유동규는 이 당시 철거업자에게 변제해야 할 3억 원을 변제하지 못해 철거업자 측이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찾아와 항의하는 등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철거업자가 최근 대법원에 2013년부터 2014년 초까지 3억 원을 모두 받았다고 진술서를 작성해 제출했습니다. 남욱은 2013년경 유동규가 철거업자에게 돈을 갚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하여 3억 원을 주었다. 유동규가 잘리면 민간업자들은 낙동강 오리알이 되기 때문에 유동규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 이 돈을 정진상 실장, 김용 부원장에게 준다는 말은 언급 자체가 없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남욱은 또한 호반과 덕암의 영업계약 체결일이 2014년 5월 19일인데 덕암으로부터 돈을 받아 2014년 4월 23일 김용에게 1억 원을, 4월 24일 정진상에게 5천만 원을 줬다는 것은 시기가 맞지 않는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유동규가 남욱으로부터 받은 3억 1천만 원은 정진상, 김용에게 준 돈이 아니라 철거업자에게 반환한 돈임이 명백해 보입니다. 김용 전 부원장 2심 재판 때 제출된 구글 타임라인을 통해 유동규가 돈을 줬다는 일시와 장소에 김용 전 부원장이 없었다는 사실, 즉 알리바이가 입증되었습니다. 구글 타임라인은 2초, 3초에 한 번꼴로 핸드폰 사용자의 위치가 찍히기 때문에 이것은 움직일 수 없는 증거입니다. 법원이 선임한 감정인도 타임라인 데이터는 조작된 흔적 없이 정상적이며 위치 기록도 정확하다고 감정하였습니다. 구글 타임라인은 이미 최순실 특검, 버닝썬 사건 등 크고 작은 수많은 사건의 재판에서 증거로 활용됐습니다. 검찰 스스로 유죄 증거로 제출한 사례도 다수 존재합니다. 김용 전 부원장 사건이 조작 기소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은 어떻습니까? 2020년 9월 북한 해역에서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피살된 사건을 두고 문재인 정부는 국방부와 관계기관의 보고를 바탕으로 당시 최선의 대응을 다했습니다. 유가족에게는 정보 공개와 유감 표명을 포함한 필요한 조치를 취했으며 국가적 차원의 대응 역시 절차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이 사건은 돌연 서해 피격 사건 은폐라는 프레임으로 뒤바뀌었습니다. 감사원과 국방부는 기존 발표를 뒤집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의도적으로 사실을 은폐했다는 취지로 몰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근거는 무엇이었습니까? 정권이 바뀐 것 외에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게다가 최근 감사원 운영쇄신 TF는 이 사건을 정치 표적감사로 규정했습니다. 더불어 국가정보원은 관련 증거를 폐기한 혐의로 기소된 박지원 당시 국정원장이 관련 자료를 폐기한 사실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공소를 취소하지 않고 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역시 조작 기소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최근 특검 수사에서 김건희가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게 자기 사건은 봐주고 김정숙 여사, 김혜경 여사 사건은 철저히 수사하라는 취지의 문자를 보낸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로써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지시에 의하여 정치검찰이 윤석열 김건희 사건은 방패가 되어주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 등 사건은 칼이 되어 가혹하게 수사하는 선택적 수사 조작 기소를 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진실을 가려야 할 때입니다. 이 사건들의 중심에 누가 있었습니까? 바로 윤석열 정권의 정치 검찰입니다. 없는 죄를 만들어 정적을 제거하려는 조작 기소는 단순한 검찰권 남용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 자체로 헌법 질서를 부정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국기문란행위입니다. 윤석열 정권 당시 대통령실과 법무부 장관부터 일선 검사까지 정치검찰의 조작 기소에 연루된 자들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여 혐의가 인정이 되면 단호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대장동 사건 등을 담당했던 엄희준, 강백신, 정일권, 홍상철, 김영석, 김경환, 이주영 검사를 포함하여 관여한 검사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담당한 박상용 검사를 포함한 관여한 검사들, 그리고 서해공무원 피살 사건을 담당한 검사들, 그리고 그 밖에도 윤석열 정권의 정치검찰들이 수사 기소한 여타 다른 사건들에 관여한 검사들을 철저히 감찰 수사하여 불법 조작 기소한 혐의가 인정되면 엄벌해야 합니다.
법무부와 대검찰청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조작 기소 의혹에 연루된 해당 검사에 대해 즉각적인 감찰과 철저한 수사 착수해야 합니다. 검찰권 남용 여부를 국민 앞에 명백히 밝히고 이들에 대한 사법적 책임은 물론 진정성 있는 사과와 책임 있는 조치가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치검찰의 조작 기소 진상을 밝혀내고 책임자들에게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게 하겠습니다. 2025년 12월 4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일동. 감사합니다.